야, 배도 고프다, 야. 아, 영규 씨는 제일 남쪽 끝에 무슨 고깃집에 한 대 있대갖고 오래서 왔는데 나 야, 이거 어째 나는 못 찾겠지? 이거 어디가 이거 길이 싹 끊어놨는데 요즘은. 저 쿨룰러웬가? 야, 또 찾지 말라면서 왜 또 여기 있니? 야, 이거 찾아야지. 야, 여기 있구나. 야, 이게구나. 야, 드디어 찾았다. 야, 아이, 무슨 홍도월이, 야, 글씨랑 저런 조그맣게 있으면 보이는가, 저게. 야, 이 고깃집 맞는가? 야, 어째 남의 집 잘못 들어왔지? 이쪽 커피숍이 어째?
예, 맞습니다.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
아, 맞습니까?
예.
아, 갱고통 남의 집 잘못 들어왔는가 내가. 일단 들어오게 되시면 오른쪽 편에는 커피숍 있고 왼쪽 편에는 이렇게 한복 빌려준 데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일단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고기 먹으려고 하시죠. 쓸데없는 소리 뭐네 하고. 2층으로 올라오게 되시면 이렇게 주방을 창가에서 해갖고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. 혹시 여기 앉아 고기 드신 분들은 직접 고기 손질하는 것도 보시면서 예, 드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주방 시내 시원하게 털어놨는데 3층에 올라오시면 전체가 다 온돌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딴자리입니다. 예, 기본상 한 8명에서 10명 정도가 충분히 앉으실 수 있고 더 많은 분들이 오셨다면 이렇게 미닫이를 여시고 한 20명 정도는 충분히 앉아서 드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주문하면 다 올라왔습니다. 예. 이게 장어인데 반마리입니다. 통마리 다 시키면 제가 커피 터질 것 같아갖고. 그리고 이게 대왕갈비라는데 와, 이거는 제가 처음 봅니다. 그리고 여기 우삼겹, 이거 우삼겹 굽어서 그냥 뭐 드셔도 되고 굽어서 감싸가 날에 초밥 같은 느낌에. 그리고 이거 양념갈비살인데 이게 원가격이 48원인데 현재 뭐 영상 보고 온 날에는 1원에 다 드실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완전히 벌고 가는 겁니다. 이 장어 보시 얼마나 잘 구워졌는가. 이 집에서 현재 장어 찍어 먹는 양념이 세 가지 있습니다. 요거는 뭐 기본 장어 찍어 먹는 양념이 다 보다시피 요거는 샹요, 요 양념은 처음 봤습니다. 저 지금 요 안에 깨기에 생강이랍더래. 여기다 찍어 먹으세요. 어떤 맛인지. 제일 처음에 생강하고 감초 맛이 딱 확실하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그냥 씹으면 씹을수록 그냥 담백한 맛입니다. 그냥. 자, 우리 이번에 샹유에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. 샹유에서는 처음에 고소합니다. 근데 장어의 그 진한 맛에 같이 뒤에 나옵니다. 그럼 우리 보통 다 기본적으로 장어는 기본상 이 양념에다 많이 찍어 먹지 않습니까? 장어 양념이. 약간 달달한 맛이 있어서 애들이나 여성분들이 엄청 즐겨 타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. 마늘 하나, 청양고추 하나, 쌈장 사. 쌈 싸 먹을 분들은 샹유 추천입니다. 궁합이 딱 맞습니다. 대왕갈비, 얼마나 희구 상가 보쇼. 이게 우리 보통 먹는 황류 아니고 해뉴랍니다. 해뉴. 야, 이 고기 보쇼. 육즙이 나오는 거. 갈비 다 구워졌습니다. 한번 보죠. 야, 이 고기 보쇼. 와.
입안에 몽땅 다 고기 육즙이 너무 행복합니다. 이거는 꼭 한번 드셔봐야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한 조각 먹어도 진짜 먹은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예, 이번에는 요 1원에 산 양념갈비살, 예, 구워보겠습니다. 아무것도 찍지 않고 그냥 맹거 먹어보겠습니다. 밑간이 에리베베한 그 밑간이 살짝 있고 샹차파이 향도 살짝 같이 납니다. 고기도 엄청 만만합니다. 예, 마지막으로 뉴우화. 뉴우화도 좀 다 구워졌습니다. 이 뉴우화는 이렇게 초밥처럼. 우삼겹에 이렇게 감싸주니까 이 라글맛하고도 엄청 잘 어울립니다. 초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입안에 들어간 고기 맛이가 묵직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 혹시 묵직한 맛은 도대체 어떤 맛일까 하는 분들은 한 번씩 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그 아까 이런에 갖고 오는 갈비살도 꼭 와 드셔보세요.